자, 16번 문제 나와 있는 거 표시할게. X 전체 길이가 2.2고요. 다음 A가 0.7, B가 0.2인데, 자, 여기 봐봐. 얘가 0.4가 깎일 때 얘는 0.2만 깎였거든.
네.
깎였다라고 하는 건 이제 넓어진 거지. 넓어진 거? 아니, 이렇게 볼까 그냥.
선생님
0.5에서 0.7이 됐다는 게 늘어난 거잖아.
걔 안 깎였는데요. 네, 늘어났는데.
아니, 늘어난 거구나. 얘네 둘이 서로 반대되게 나와. 얘가 겹치는 구간이 늘어나면은 니은은 줄 거 아니야.
네.
근데 그 비율이 달라. 얘 같은 경우는 한쪽에서 줄지만 얘는 양쪽에서 줄지. 상황 보여? 그래서 변화량이 두 배라고 니은이. 그럼 여기가 0.2 바뀔 때 0.4 바뀌었으니까 B가 니은인 거야.
네.
B가 니은, A가 기역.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 그럼 전체 2.2에서 니은에 해당하는 게 여기가 0.2. 그 다음에 기역에 해당하는 게 0.7. 여기가 0.7이면 여기도 대칭되게 0.7. 자, 그러면 양 끝에 구할 수 있다. I대. 여기가 1.6이지? 2.2에다 1.6 빼면 0.6. 그럼 양쪽 나눠 먹으면 0.3씩 넣으면 되지. 이렇게 해서 아래 부분 다 채웠고 위에도 채워볼까? 위에 기역이 0.5야. 그럼 여기가 0.5, 여기가 0.5면 가운데가 0.6. 그럼 똑같이 이게 A대잖아. A대가 위에도 1.6, 아래도 1.6 나오지?
네.
맞아? 마지막 끝에 부분 볼게. 0.7에서 0.5로 이게 줄었다는 거는 밖으로 나가는 거지. 이쪽으로 0.2가 더 나갔고 이쪽으로도 0.2가 더 나간 거잖아. 그럼 이 길이보다 총 0.4가 증가한다고. 그래서 위에는 2.6이 되는 거야. 2.6. 그러면 여기가 0.5, 여기가 0.5 되겠지? 다 구했다. 보기 기역, B는 기역이다. 니은인데요. 다음에 니은 T1일 때 X의 길이는 하고 물어봤어. 아까 2.6 구했지? 그럼 A 대 길이 1.6 맞죠? 정답은?